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대한민국 외국어 출판의 선두주자인 동양북스에 나와 있습니다. 동양북스 말고도 사실은 저는 대표님이 더 유명하신 것 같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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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. <laughs> 고맙습니다.
네, 집에 있는 제가 소장하고 있는 책을 가져왔는데 김영의 청춘고암이라고 해서 대표님이 고등학교 늦은 나이에 고등학교 입학하시고 성균관대학교까지 졸업하시는 그런 스토리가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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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제가 어제도 이렇게 인터뷰하기 전에 읽고 왔는데 너무 감동 깊은 이야기가 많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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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책도 두 권이나 내시고 인간시대, 아침마당, 그다음 MBC 되게 출연을 많이 하셨습니다.
음,
그리고 또 강연 활동으로 많이 하셨잖아요.
음, 음, 음.
인기가 되게 많으시고 강연료도 많이 받으셨겠어요.
아니, 사실은 내가 강의하려고 강의를 한 게 아니라, 내가 한 50 다 돼서 제가 고등학교를 들어갔어요.
네. 50 다 돼가지고.
음, 근데 조금 창피스럽지만, 제가 3학년 1학기 때 전교 1등을 했어요.
전교 1등.
그리고 이제 성대에 들어가니까, 50이 다 된 나이에 동양북스라는 회사를 경영하고 또 대학교에 뭐 나이 많다고 그냥 넣어주는 거 아니잖아요.
네.
그래서 성균관 대학교 그래도 뭐 인서울에 그래서 이제 그것이 화제가 돼가지고 뭐 방송국이라든지 뭐 신문에 매체마다 미디어에서 저 소개가 2005년도에 보면 상당히 많이 돼 있어요.
쉽지 않죠. 네. 네.
우연한 기회에 이제 아침마당에 나갔는데 지금 돌아가신 하일성 그 야구 해설가 그분이 내 이야기를 쭉 듣더니 그런 경험담을 이 젊은이들에게 꿈과 용기를 주는 그런 강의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. 대신 어차피 이제 성공하셨으니까 좀 무료로 좀 해줄 수 없느냐.
아.
얼떨결에 대답을 했는데 그것이 이제 많은 직장이라든지 군대라든지 대학교 뭐 이런 젊은이들이 거주하는 보호관찰소 이런 데서 많이 문의가 들어와가지고 그래서 지금도 일주일에 한 번씩만, 예전에는 많이 다녔어요. 일주일에 한 번씩만 강의를 그렇게 해서 무료 강의를 나가고 있어요.
그러면은 사실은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또 김영의 청춘고암을 혹시 읽으신 분들 중에 대표님을 내가 인터뷰하고 싶다, 아니면 우리 단체에 특강 강사로 모시고 싶다면 무료로 초빙할 수 있는 건가요? 일주일에 한 번.
이제는 돈 받으려고.
<laughs> 네, 연락하시면 제가 소개해드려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스케줄이 되시면 특강을.
<laughs> 뭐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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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뭐, 한선영 교수님이 추천하면, 네, 해드려야죠.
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 하는 강의를 되게 많이 다니셨어요. 제가 이렇게 인스타나 이렇게 보면은 군대에서 또 특강을 되게 많이 하셨거든요. 그런 강의료를 많이 버시면 어디다 쓰세요? 맛있는 외식하세요? <laughs>
사실 강의를 해서 예전에 돈을 한 몇 천만 원 벌었어요. 그래서 그래서 그 돈은 내 돈이 아니라 생각하고, 그래서 우리 영업부 직원들에게 너희들이 이 돈을 쓸 수 있는 곳을 추천해서 보람있게 써라 했더니 은평사회복지원인가 거기에 차도 사주고, 그래서 제가 강의로 모은 돈은 전부 다 그렇게 사회에 환원을 했죠.
강의를 해서. 네. 아, 기부를 많이 하시는군요.
네, 기부를 다 했죠.
와, 진짜 멋지네요. 본인의 인생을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주도록 강의를 해주시고 또 거기에 생긴 수입을 또 다시 사회에 환원하시고.
아니, 뭐 책 팔아서 번 돈은 다 우리가 써요.
그럼 네, 잘하셨습니다. <laughs> 네, 너무나 멋있는 것 같아요. 앞으로 또 좋은 인터뷰 제가 한번 다시 모시고 싶고요. 동양북스의 발전과 대표님의 멋진 인생을 계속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